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지금 최근에 윤 대통령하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저는 사실 뭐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제가 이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몇 번 말씀드렸고 또 만나봤자 뭐 어떤 성과가 있기는 어렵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 사진을 보면 전 사진을 보고 사실 깜짝 놀랐어요. 뭐 이게 면담이든 아니면 당대표하고의 회담이든 사실 뭐 어떤 격식을 갖춰서 대통령을 만나는 거고 당대표, 그것도 여당 대표를 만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격식을 갖고 그래도 만나겠지 생각을 했는데 여기 보면 콜라에 커피잔, 뭐 물잔하고 일반 어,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 뭐 어떤 일반 직원들끼리 면담을 하는 그런 형태의 지금 탁자하고 또 여러 가지 뭐 의전은 어떻게 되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배석자도 별로 없이 이렇게 만나는 거 보고 아, 이게 정말 두 분의 관계가 이제는 제가 사주팔자를 몇 번 말씀드렸듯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구나, 어렵겠구나, 이 사진을 보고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물론 뭐 이게 뭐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또 만남 형식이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국의 대통령과 당대표가 만나는 자리치고는 지금 두 분의 자세를 봐도 서로 불만이 가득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불만이 가득하면서 뭔가 도전적인, 그리고 윤 대통령의 자세를 보면 탁자에 손을 얹고 물론 한동훈 대표도 손을 올려놨습니다만 이 그림만 봐도 두 분의 관계가 심상치 않구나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는 제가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일단 이런 상황이 그날의 일진을 놓고 봤을 때 이십일일 날 신시에 만났거든요. 그래서 육임점 그날에 만난 걸 보니까 역시 육임의 점괘도 굉장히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두 분이 왜 어떠한 문제 때문에 만났는지 확연하게 드러났어요. 육임이 정말 놀라운 건데 제가 이재명대표 선고일 날 이야기한 것도 굉장히 그날이 선고일 육임 점괘를 보면 경-, 진짜 놀랍습니다. 그런데 이 윤 대통령하고 한동훈 대표가 만난 그날의 일, 저기 뭐야, 그날의 일진이라고 하는데 일진과 시간만 놓고 봐도 만남 시간이 모든 일이 성사가 되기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재밌게 봐주시고요. 일단은 육임이라는 게 무엇이냐, 사주팔자와 다르게 어떤 사안이 발생을 했을 때 그날의 하늘의 천기를 알 수 있는 어, 학문입니다. 점이지만 학문이에요. 뭐 무당들이 신점 내려갖고 하는 그런 학문도 아니고요. 그런 점, 뭐 일반적인 점이 아니고 학문으로 체계화된 정말 놀라운 학문인데, 일단 육임점을 한번 보면서 두 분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팔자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왼쪽은 윤석열대통령, 오른쪽은 한동훈 대표 사주팔자입니다. 기회가 있으면 사주팔자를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리고요. 띠로 본다고 하면 한동훈 대표는 소띠고 윤 대통령은 쥐띠입니다. 이 점괘에서도 이 띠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예, 띠를 말씀드리고요. 태어난 날은 어, 윤석열대통령은 경진일 날 태어났고 한동훈 대표는 을해일 날 태어났는데 역시 두 분의 관계가 녹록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의 사주에 관계된 것은 제가 다른 영상에 올려놨기 때문에 혹시 참고가 되실 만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보실 분은 찾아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분이 만난 날의 점괘를 보면 무슨 일 때문에 만났는지 그대로 이 육임점에 드러나 있습니다. 정말 육임이 놀라운 건데, 육임이라는 것은 사람 일 어떤 사안에 대해서 하늘에서 신이 알려준다. 그러한 어, 인사신시라고 해서 육임 점괘를 보면 사주에서 알 수 없는 내용들, 그런 신비스러운 그런 내용을 많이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육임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다고 하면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사주라는 것은 앞서 보여드렸듯이 연월 일시를 가지고 생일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이고요. 육임은 어, 생일에서 고려하는 것은 그 사람이 띠하고 나이만 고려를 합니다. 다른 거는 고려하지 않아요. 대신에 중요한 것은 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날 오시에, 다섯 시에 만났으니까 그게 신시거든요. 그럼 신시에 두 분이 만났기 때문에 이 시월 이십일일 날 신시의 하늘의 천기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이 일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걸 가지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구성 요소라든지 뭐 사주처럼 생년 월일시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고요. 그 두 사람의 띠는 참고를 한다. 그리고 나이를 참고한다. 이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하고 왼쪽이 나뉘어져 있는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그날 만난 하늘의 천기 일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갑진년 갑술월 무오일날 신시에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신시에 어떤 일이 발생을 하고 사건이 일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진월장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게 사주에서는 월건이라 그래서 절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절을 가지고서 따지게 되는데 육임에서는 중기 태양의 기운을 갖고 따집니다. 그래서 이게 한 달에 사령하는 가장 강력한 기운이어서 이것을 월장이라고 합니다. 그 달의 장수라는 소리죠. 그런데 여기 오른쪽 보면 중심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중심가라고 하는 건데 이건 뭐냐면 위아래를 따질 때 아래에서 위를 극하는 건데 아랫사람이 위를 극하는, 우리가 보면 뭐 하극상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하극상이 무엇일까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들이받는 것을 우리가 하극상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육임에서는 위에서 윗사람을 아래를 극하면 상극하라고 하고 아랫사람이 위를 극하면 하적상이라고 합니다. 극보다 더한 도적, 도적적자를 써서 하적상, 도둑놈 같은 것들이 윗사람한테 피해를 주는 것을 하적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중심가가 바로 그거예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치받든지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반기를 들어서 어떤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이 중심가가 나옵니다. 근데 결국 한동훈 대표는 뭐 윤석열 대표하고 따진다고 하면 당정관계가 아무리 수평이라고 하지만 장관도 했었고 또 옛날에 부하 직원이었으니까 아랫사람이죠. 그러니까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치받은 일이에요. 그렇지만 여기서 중심이라는 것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서로 신중하게 거듭중자에 살필 심자인데 거듭해서 잘 살펴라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왼쪽에 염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염상은 모두 불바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불바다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피해를 주겠죠. 그래서 사실 이거에 나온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놀란 것도 놀란 거지만 이 진행 상황에서 여기 귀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육임은. 이 중심가가 나고 귀인이라는 게 이렇게 이걸 역행한다고 하는데 귀사, 주합, 구청, 공배 이제 육임 하신 분들은 알아요. 이렇게 역행으로 들어가요. 이게 거꾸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어떤 일의 진행이. 그러면 훨씬 더 일이 진척이 안 되고 힘들고 어렵다. 한마디로 말해서 잘 안 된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저는 야, 이재명 대표의 십일월 십오일, 이십오일 재판일 선고도 보면 정말 놀랍도록 이재명 대표가 현재 처해진 상황을 알 수 있는데, 여기 두 분이 만난 이 상황도 정말 힘들고 녹록치 않고 두 분이 거듭거듭 살피고 서로에 대해서 뭔가 합의점을 찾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된다. 그리고 아랫사람이 치받아서 사건이 발생을 한 거고, 결국 염상격이라는 거 사주 공부하신 분은 알아요. 인오술 합의 기운을 해서 모두 불바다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불바다가 돼서 나한테 좋냐? 그러면 괜찮지만 만약에 나쁘게 되면 그게 심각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나타내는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현재 이것은 오른쪽에 있는 것은 그래서 그날 발생한 일에 대해서 흐름을 나타낸 거고요. 여기 왼쪽은 사가삼전이라고 해서 이 아래는 현재 윤 대통령하고 한동훈 대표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느냐, 처해 있는 상태를 나타내고, 위에 삼전은 초전, 중전, 말전인데 이게 그럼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미래의 흐름을 나타내는 거예요. 놀라운 점괘인데 이 육임이라는 것은 사주에서 우리가 사주는 긴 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긴, 긴 여정에 대해서 건강운, 재물복, 뭐 배우자운 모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알 수 있지만 이 육임점은 어떤 사건이 발생한 그 사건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고 세밀하게 알 수 있어요. 사주가 숲이라고 하면 육임은 나무, 개별 나무 하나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일일 날 신시에 두 분이 만났기 때문에 그 일이 좋은 일이냐 나쁜 일이냐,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이냐, 이것을 나타내는데 녹록치가 않습니다. 뒤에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어, 무오일날 발생한 일이에요. 그날이 무오일이에요. 무오일날 신시에 발생한 건데 이 무라는 것은 윤 대통령을 나타냅니다. 윤 대통령 본인 자신. 왜냐면 한동훈 대표가 면담을 신청한 거고, 주체로 따지면 이거 무가 윤 대통령이 되고 이 오는 한 대표가 됩니다. 한동훈. 그래서 일단 상대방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 한동훈 대표가 이 위에 있는 기운은 한동훈 대표의 기운을 나타내요. 이 인목이라는 것은 사주에 봤을 때 목국토를 합니다. 이렇게 윤 대통령을 극하고 있어요. 극하는데 어떠한 문제를 극을 하느냐. 이게 지금 천우라는 건데 천우는 배우자, 여자, 즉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죠.
김건희여사 문제로 인해서 결국 이 무토인 윤 대통령을 극을 한다. 그런데 이 둔간이, 이것은 갑은 둔간이라고 하는 건데, 갑은 뭐냐면 갑도 사주 공부하신 분 다 아시겠지만 목국 토하잖아요. 이 둔간이라는 걸 숨어있는 기운인데, 결국은 이 숨어있는 기운이라는 것은 예기치 못한 상황, 즉 한동훈 대표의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 윤석열대통령을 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일지라고 하는데 일지 후엔 상신과 그 후에 숨어있는 둔간이 결국 김건희여사 천후, 천후는 배우자, 윤 대통령이 배우자를 나타냅니다. 이게 육임에서는 배우자 여자를 나타내요. 그 문제로 인해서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어, 보면 김건희 여사의 뭐 활동 문제, 사과 문제 계속 이것 때문에 불거지고 있잖아요. 그 상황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점괘가. 그러면 윤 대통령의 상황은 어떠냐? 여기에 있는 이 일과 밑에 있는 이 무토는 윤 대통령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윤 대통령 위에 이 상신 축토를 이제 본인의 어떤 기운을 나타내는데, 이 상신의 기운은 자기하고 같은 기운이에요. 형제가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동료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것을 이제 비겁이라고 하는데 육임에서는 형제요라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 동료, 가까운 사람 뭐 이런 걸 나타내는데, 하필이면 이게 공망이 되어 있어요. 이 동그라미가 공망이거든요. 그러면 현재 자기 주변의 사람들이고 뭐고 의지처가 없다는 겁니다. 내 기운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공망까지 마저 있고, 이 귀인이라는 것은 귀인 자체가 역시 윤 대통령의 그 현재 상황을 나타내는데, 윤 대통령은 귀인, 천을귀인을 나타내는데 이분은 뭐예요? 국가의 대통령이니까 귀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존장, 어른, 아니면 뭐 회사는 회장님, 그리고 집안에서는 아버지, 어른, 나라는 대통령, 그리고 이 삼가의 천우는 윤석열대통령의 부인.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지금 공망이 됐어요. 그러니까 하늘의 기운이고 뭐고 나를 도와주고 해줘야 되는데 주변의 상황을 보면 너무 공허하고 누구 하나 제대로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 이가의 이 유금이라는 건 뭐냐면 윤석열대통령이 이제 사주면 토생금인데 주변 사람들도 토생금, 나의 기운을 빼앗아 간다, 설계한다 표현을 하거든요. 빼앗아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하나 사람 자기 자신 현재 상황도 굉장히 공허하고 모든 게 지금 공망은 비어 있고 망한다 이 소리거든요. 그런데다가 주변 사람들은 누구 하나 나를 도와주지 않고 자기의 기운만 빼앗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숨어있는 이 둔간의 기운도 또 신금 자체에 숨어있는 모든 기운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지금 불리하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런데다 삼가는 아까 한동훈 대표라고 했죠. 여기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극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상황이 지금 최악의 상황으로 지금 처해 있다. 이 점괘만 놓고 봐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들으시면 더 놀랄 겁니다. 여기 보시면 또 놀랄 만한 일이 뭐냐. 그러면 이 상대방하고 나하고의 이 상신을 이 천반이라고 하는데 천반의 기운하고 한동훈 대표하고는 추구 원진 기문살 해, 해 서로 안 맞는다는 소리예요. 원진 기물에 스트레스 받고 성, 저, 서로 두 분이 뭔가를 해도 합의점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다가 스트레스 받고 그로 인해서 굉장히 짜증나는 일이 발생을 하고 결국 두 양반한테 해를 준다. 그런데다가 또 윤 대통령의 그 기궁이라고 하는데 현재 기운하고 한동훈 대표의 상신이 인사형, 인사해. 그래서 서로 이게 교접이 되는데 서로 교접되는 자체도 서로 극하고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부딪히고 깨지고 모든 게 결론은 안 된다. 점괘로 놓고 봤을 때. 그래서 육임에서 이게 결혼점일 때 이렇게 상신과 지지가 서로 어, 교접을 해서 충이 된다든지 해가 된다든지 형이 나오면 굉장히 안 좋게 보는데 두 분의 그날의 일진과 시간이 최악의 시간에 만나서 결국은 아무것도 합의점을 찾을 수가 없다. 안 된다. 그리고 서로 스트레스 받고 이로 인해서 갈등만 증가한다. 이렇게 점괘가 나왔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그 일이 또 왜 일어났는지 간단하게 최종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초전, 중전, 말전 앞으로의 흐름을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면 이 사가의 임술, 인, 사주 공부하신 분은 이거 뭐 알죠? 이게 이렇게 초전으로 그대로 올라갔어요. 여기 보면 임술인 이렇게 그대로 올라갔잖아요. 이것은 사주에서는 발용됐다. 용신, 뭐 사주로, 아니 사주에서 따지면 용신이라고 볼 수 있고 육임에서는 발용됐다. 어떤 일이 발단이 됐다. 어떤 일이 왜 일어났는지 그걸 초전으로 올리는 건데 그것을 발단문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건이. 그런데 이렇게 사가에서 발생되면 갑작스럽게 어떤 일이 발생을 한 거예요. 매골격이라고 해서 육임에서는. 즉 이 일이 만나자고 해서 사실은 뭐 오래전부터 계획된 건 아니고 얼마 전에 갑작스럽게 계속 이야기를 해서 그럼 만나자 이렇게 해서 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 상황을 놓고 보면 이 술이라는 것은 윤 대통령은 무기 때문에 같은 기운이거든요. 형제. 그러면 육임에서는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만 여기 합의 기운도 목의 기운이고요. 이 밑에 있는 집안에 있는 이 인목도 역시 목의 기운이에요. 그러면 이 목과 목이 결국은 이렇게 해서 윤석열대통령의 기운인 이 술토 같은 무토하고 같은 기운이잖아요. 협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방팔방에서 지금 모든 일이 나를 극하기 때문에 안 된다. 그렇지만 삼합이어서 서로 인호술을 합을 하고 있거든요. 사주 공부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인호술은 삼합이에요. 그래서 아까 염상격이다 이야기한 겁니다. 화기로 바뀌어요. 서로 뭔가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합의를 하는데 일의 진척은 잘 안 된다. 이것을 나타냅니다. 그런데다가 중간에 이 백호라는 건 굉장히 나쁜 거거든요. 백호가 떠서 뭔가 도와주려고 하더라도 백호라는 것은 시험정단 아니면 뭐 우리가 승진이라든지 이런 쪽은 좋지만 그 위에는 다 나쁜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 말전이라는 것은 최종 결과를 나타내는데 이 말전의 결과가 역시 이 인목이라는 것은 사주 공부하신 분은 아시지만 결국 이 인이라는 건 목의 기운이고 최종 결론도 윤석열대통령을 목국토에서 안 된다. 그것도 이 천우 같아서 여자 문제로 인해서 결국은 안 되고요. 그리고 이 사가에서 이 인목이 아래에서 위를 극하는 건데 이게 아까 중심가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목국토인데 하적상, 쉽게 말하면 하극상으로 발생한 일이다. 그게 이렇게 초전으로 올라간 거고 결국 한동훈 대표가 일으킨 일이다. 그렇지만 결국은 최종적으로 한동훈 대표가 계속해서 윤석열대통령을 극하고 일은 이루어지지 않고 힘들다. 그러면 이 두 분의 최종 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동훈 대표는 오른쪽 보면 소띠고 윤석열대통령은 소띠인데 둘 다 공망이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띠는 원래 공망을 보지 않아요. 띠는 육임에서는 공망인데 공망이 굉장히 나쁜 건데 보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있는 상신이라 그래서 유금과 신금을 보는데 두 분이 다 신금과 유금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윤석열대통령 입장에서 토의 입장에서는 토생금, 나의 기운을 설기시키는 거여서 어, 이 육임에서는 설기되는 게 좋을 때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나쁘다고 봅니다. 결국 윤석열대통령 계속 기운 빠지고 주변 사람, 아랫사람, 더군다나 한동훈 대표도 나를 힘들게 하고 나의 기운을 빼고 나를 극하고 배우자 때문에 힘들고 모든 일이 지금 어렵, 어렵다. 그러면 이게 앞으로 언제쯤 좋아지느냐? 이건 최소한 삼 개월이 지난 다음에 다시 봐야 돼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원래 간단한 일은 그 순이 바뀌면 육십갑자 중에서 열흘이니까 수는, 수는 열흘을 나타내거든요. 열흘 뒤에 다시 봐야 되지만 이런 상황은 열흘 뒤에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러면 계절이 바뀌는 기간이 삼 개월이기 때문에 삼 개월 후에 살펴봐야 된다. 그래서 안타깝지만 결론은 이 점괘를 보고 저도 어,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뭐 육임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런 점괘가 나오면 모든 일은 만사가 불성이 됩니다. 그리고 당사자인 어, 여기는 뭐 윤석열대통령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른 점괘를 본다 하더라도 그 사람한테는 이런 게 나오면 전혀 일은 이루어지지 않고 모든 게 귀인도 역행하고 또 최종적으로 우리가 연명상신이라고 하는데 연명상신도 나의 기운을 설계하고 빼고 그리고 말전도 나를 극하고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렵고 힘들고 당분간은 해결이 안 된다. 아쉽지만 이렇게 정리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